일본에서 지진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2020년 11월 6일 17시 56분 규모 5.5 지진이 발생한 후 오늘 11월 7일 오전 10시 11분 규모 6.2 지진이 또 일어났습니다. 어제 지진 후 4.9, 4.6, 5.2 여진이 1시간 간격으로 계속 일어난 후 오늘 6.2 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도호큐와 홋카이도 사이에 좁은 해구를 따라 집중적으로 지진이 일어나고 있는데 앞으로도 상당 기간 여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1968년 규모 8.2 대지진이 일어났던 곳이라 더욱 위험합니다. 이곳은 태평양판과 북미판이 맞닿은 곳인데 태평양판이 북미판을 90mm 속도로 밀며 압력을 가하는 곳입니다. 쓰나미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계속되는 지진으로 불안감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계속 일어나는 지진 전조현상과 잦아지는 지진으로 공포감은 극에 달하고 있는데 도쿄 대지진 같은 대재앙이 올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일본 지진 상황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